안녕하세요. 전에 레진마다 기포나 점도 특성을 알아봤잖아요. 하는 김에 집 앞 장독대에서 삼 주간 강제 태닝시키면 얼마나 황변도가 올지 궁금해서 찍게 됐어요. 평소 생활하는 정도로는 이 정도 황변이 안 오니까 참고로 봐주세요. 첫 번째 볼 것은 크리진 레진, 살짝 노란기가 보이네요. 탑코트 레진, 크리진보다는 노란기가 덜해요. 옥상 공방 레진, 살짝 노란기가 있어요. 마고 레진, 옥상 공방과 비슷해요. 퓨어 베이직, 이것도 옥상 공방 마고랑 비슷해요. 퓨어 아트, 한두 개 빼곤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이지 레진, 황변이 거의 없어요. 일 등이에요. 이지 스피드 레진, 꼴등이에요. 스피드 레진이 처음엔 변화가 없다가 어느 순간부터 급격히 변하더라고요. 쪼마 크리스탈 레진, 탑코트와 비슷해요. 거의 황변이 없어요. 전체 비교 보여드리고 제가 정한 순위 밝힐게요. 뒤집어서 찍으니 황변이 잘 보여서 이렇게 찍었어요. 순서 정할 때 거의 비슷비슷해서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일 등은 이지 레진, 황변이 거의 없어요. 전에 기포도에서도 일 등 했는데 황변에서도 일 등이네요. 이 등은 탑코트랑 쪼마 크리스탈 레진. 살짝 노란기가 있어서 이 등 줬어요.
삼 등은 퓨어 아트. 이 등보단 진짜 조금 더 노란기가 있어요. 사 등은 옥상공방 퓨어 베이직 마고 레진. 이 등에서 오 등까진 거의 다 비슷해요. 그라데이션 준 정도라고 해야 되나? 순서 매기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오 등은 크리진 레진. 마지막 육 등 이지 스피드 레진. 일 등과 육 등을 이지 레진이 했네요. 스피드 레진이 경화 시간을 확 줄였는데 경화 시간을 줄이는 거에서 황변이 오는 걸까요? 궁금하네요. 저는 만든 김에 강제로 황변 오게 하면 얼마나 올지 궁금해서 한 거니까 일상생활에서 투명하게 뭐 액세서리나 이렇게 만든 거는 이 정도로 황변 오지 않더라고요. 그냥 참고용으로 가볍게 봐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봐요. 안녕!